참 어렵습니다. 그들이 내리는 판단과 우리가 신앙적으로 내리는 판단은 정반대에 있는 것입니다. 선장, 선주 율리오는 행선을 하자는 것이고, 바울은 위태하니 미항이라는 곳에서 과동, 즉 겨울을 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극과 극이죠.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처음 걸 한번 띄워주실래요? 오케이. 그거 띄우기 힘드네. 자, 여러분 저기를 보시게 되면 가이사랴에서 출발해갖고 시돈, 그리고 무라, 그리고 무라에서 원래 크레테스라고 하는 이 섬으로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 위쪽으로 그레데 섬을 남쪽으로 바라보면서 천천히 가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여의치 않아서 밑으로 밑으로 북동풍이 부니까 밑으로 밑으로 내려와서 미항이라는 곳에 정박을 하게 됐는데, 이 미항은 겨울을 나기 전에는 겨울을 나기에는 굉장히 불편한 항구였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히려 그들은 미항에서 조금 서쪽으로 가면은 그레데의 유명한 항구인 베닉스라고 하는 항구가 있는데, 이 항구는 굉장히 편안한 곳이에요. 굉장히 숙박시설도 잘 돼 있고 겨울을 나기에 아주 여러 가지 환경이 잘 돼 있는 온화한 그런 곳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장과 선주는 바로 그곳으로 가자는 것입니다. 미항은 과동하기에 좀 안 좋으니까 베닉스로 가서 과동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 원뜻이었어요. 그러니 어떻게 보면 선장과 선주의 말이 타당성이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같은 그레데 섬 안에서 약간 동쪽으로 가자, 서쪽으로 좀 가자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바울의 말은 어떻게 보면 좀 합리성이 없습니다. 겨울을 나기에 너무 힘들고 여러 조건들이 안 좋고 추운 곳이니까 아마 미항이 섬 끝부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추위가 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과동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겨울을 나야 된다. 안 그러면 반드시 위험한 일을 만난다 라고 얘기를 한 것이니까 이 두 의견들은 서로 상반된 그런 의견인데 바로 바울의 이 말을 받아들이지 않음으로 해서 이런 큰 위기가 닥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위기를 자초하게 됐을까? 아마 그렇지 않을 거야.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렸을 것입니다. 1912년 4월 15일 우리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타이타닉호가 2200명가량을 태우고 영국을 출발해가지고 미국으로 가는 과정에서 빙산에 부딪혀서 침몰 사고가 났습니다. 그 중에서 1500명이 죽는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영화를, 오래된 영화를, 요즘 나온 영화가 아니라 오래된 이 타이타닉호가 여러 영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흑백으로 만들어진 영화를 제가 한번 본 일이 있는데 그 영화를 자세히 보니까 제가 몰랐던 부분들이 많아요. 어떤 사랑을 중심으로 해서 엮여 나가는 타이타닉 영화가 요즘 나온 영화라면은 실제 그 상황을 중심으로 해서 엮어진 영화가 예전에 나온 영화인데 그 예전에 나온 그 영화를 보면 수없이 빙산을 만납니다. 수없이 빙산을 만나고 그러나 이 빙산이 조그만한 빙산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해라, 계속 봐라 라고 하는데 이 봐야 할 사람이 쌍안경으로 본 것이 아니라 육안으로 계속 이 쌍안경이 다른 데 놓여서 문이 잠겼대요. 그래서 이 쌍안경을 이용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안으로만 파악을 하는데 아무래도 늦죠. 그래서 큰 빙산을 만났을 때는 이미 때가 늦었다. 그래서 방향을 틀었는데 배 앞부분 옆구리를 스치고 지나갔어요. 그래서 침몰한 것입니다. 그래서 괜찮을 거야. 아이, 뭐 이쯤이면. 그 당시 타이타닉호는 요즘으로 말하면은 최고의 크루즈 배입니다. 크루즈 배. 아마 절대 이 배는 가라앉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 배가 경고를 무시한 채 가다가 이런 일을 당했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이렇게 위태로운 그런 이 사회 속에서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할지, 불신자들의 틈바구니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위태할 때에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첫째, 위태로울 때의 믿음. 둘째는 무엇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냐? 주님의 종의 권면을 듣는 믿음이에요. 주님의 종의 권면을 듣는 믿음. 자, 여러분, 바울은 계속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백부장과 선장과 선주는 바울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10절, 11절을 보면은 10절, 11절 말하되 여러분들이여, 내가 보니 이번 행선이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가 있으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이들은 항해 전문가들이죠. 바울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지만 사회적인 경험이나 판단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바울을 능가하는 것이죠. 물론 그들이 돈 때문에 그런 무리한 항해를 했다고 볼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무리한 항해를 결정했다 할지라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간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의 오래된 경험이나 축적된 여러 가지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결정한 사실인데, 그런데 아주 의외로 강한 그런 그 북동풍을 바꿔서 이제 엄청난 그런 그 재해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종이 권면할 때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뭐냐? 주님의 종이 권면할 때에 그 권면을 잘 받아들이는 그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그 말씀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하고 받아들이느냐, 얼마나 믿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느냐, 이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전혀 맞지 않고 비합리적이고 비논리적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을 의지하고 신뢰해 주는 것, 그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계속해서 항해를 고집하다가 베닉스라고 하는 곳으로 왔다고 그랬습니다. 왜 베닉스로 오게 됐느냐면요, 12절 13절을 보시게 되면 그 항구가 과동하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과동하지 않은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편은 동북으로 한편은 동남으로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저희가 득이한 줄을 알고 닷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가까이 하고 행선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남풍이 순하게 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대로 베닉스까지 갈 수 있겠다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판단이 옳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레데 해변을 끼고 행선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그들의 판단이 옳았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큰 풍랑을 만났다 하는 거예요. 14절을 보면 얼마 못 되어 섬 가운데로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이 대작을 했습니다. 남풍이 순하게 부니까 득이한 줄 알았는데 예상치 못한 대풍을 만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삶이 이렇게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되는 데에는 그것이 시기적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인적인 그런 불신자들과의 관계 속에서 만들어지는 내가 원치 않는 그런 환경의 변화와 발생의 문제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시기적인 위기나 불신자들의 벽을 뛰어넘는 보다 높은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어떤 삶이냐? 광풍이 대작할 때 첫째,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되고, 두 번째는 지혜롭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롭게. 12절, 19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서 12절을 보시게 되면 그 항구가 과동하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과동하지 않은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편은 동북을 한편은 동남을 향하였더라. 이건 이제 지혜롭게 사는 그런 삶이 무엇인가를 얘기해 주고 있는데, 지혜롭게 사는 신앙생활은 참고 인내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참고 인내해야 할 일들이 참 많은 거예요. 내 결정, 내 생각이 옳아도 곧바로 실행에 옮기려고 할 때 우리는 한 번쯤 조용히 눈을 감고 내 생각과 내 결정이 옳은 것인지를 주님의 뜻에 근거해서 스스로에게 묻고 생각하는 잠깐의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그들이 바울의 말을 어기고 스스로 결정하는 내용이 되겠는데, 그러면 그들이 미항을 떠나서 왜 갑자기 베닉스로 가게 됐을까? 말씀드렸듯이 미항을 떠나려고 한 것은 겨울을 날만한 곳이 못 돼요. 이렇게 공동 번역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을 나기에 적합치 않은 이유로 어떤 학자는 숙소를 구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또 어떤 학자는 항만이 좁고 추워서 거센 겨울 폭풍을 견디기 힘들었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이 베닉스에 가서 과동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베닉스에 가면은 시설도 좋고 모든 것이 편리하죠. 자, 여러분, 이 두 가지 말 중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조금은 불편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되겠죠. 지혜라고 하는 것은 믿음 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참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참고 기다릴 줄 아는 지혜가 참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대비하는 지혜입니다. 대비하는 지혜. 13절, 14절을 보시게 되면 남풍이 순하게 불매 저희가 득이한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가까이 하고 행선하였더니 얼마 못되어 섬 가운데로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대작하니 그랬어요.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지혜는 대비하는 지혜입니다. 지금 이 시기는 어느 시기냐면은 광풍이 자주 부는 시기인데, 대비하지 않고 광풍이 지나갔다고 해서 그냥 항해를 시작한 거예요.
순풍에 마음을 놓아서 광풍에 대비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순풍이 불 때 앞으로 광풍이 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무엇을 대비해야 됩니까? 우리 믿음을 대비해야 됩니다. 순풍이 불 때 가졌던 믿음을 갖고는 광풍이 불 때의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순풍이 불 때에 가졌던 믿음보다도 광풍이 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갖고 더 큰 믿음을 키우고 갈고 나아갔을 때 우리가 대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포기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이것도 지혜죠. 여러분 15절 19절을 보면은 배들이 밀려가지고 이제는 바람에 갈 수가 없어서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갔다는 거예요. 배가 쫓겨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우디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는 배의 기구까지 다 저희 손으로 버렸다는 거예요. 왜? 살아야 되니까. 근데 문제는 이렇게 버리다 보니까 배가 광풍이 밀리는 대로 간 거예요. 광풍이 밀리는 대로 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배를 어디로 인도하셨습니까? 네. 흑인들이 사는 조그마한 섬으로 인도하셔가지고 거기에서 또 한동안 머물게 하고 그리고 나서 로마를 가게 하는 이런 역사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모든 기구를 여러분 배가 묵직해야지 뒤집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의 판단은 다 버리라는 거예요. 이게 폭풍이 너무 심하게 되면 그냥 그 가지고 있는 무게로 인해서 오히려 물을 더 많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포기했어요. 그리고 나니까 바람이 부는 대로 광풍이 가고자 하는 대로 그 배가 갔는데 그 배가 도착한 곳이 어디냐? 흑인들이 사는 밀레도라고 하는 섬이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광풍이 불 때 우리가 포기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으로, 축복된 그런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광풍이 불 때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삶이 뭐냐면 소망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 소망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 20절을 보시게 되면 여러 날 동안 해와 별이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이 다 없어졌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말해주고 있는 것은 소망 중에 사는 삶입니다. 본문의 기록을 보면은 여러 날 동안 해와 별이 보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해는 낮을 가리키고 별은 밤을 가리키죠. 즉 다시 말해서 얼마나 먹구름이 꼈는지 아마 바람만 불었겠습니까? 비바람이 쳤겠죠. 해와 달이 없는데 며칠 동안을 그냥 그 암흑 속에서 비바람이 치고 그야말로 죽은 목숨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며칠을 지속됐어요. 그리고 모든 기구가 다 버려졌어요. 그야말로 배 껍데기만 남은 그런 상태인데 배의 모든 기구가 다 없어졌으니 광풍이 부는 대로 흘러갈 수밖에 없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의 앞길에 이런 분간할 수 없는 절망이나 구원의 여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믿는 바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후회 중에도 우리가 소망을 가져야 돼요. 절망 중에도 소망을 가져야 되는데 후회 중에도 소망을 가져야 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만나게 되면 후회를 합니다. 내가 이럴 걸, 내가 저럴 걸. 그런데 이런 후회 중에도 우리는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야 됩니다. 21절, 22절을 보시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이제 안심하라. 너희 중 생명에는 아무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아니, 바울이 무슨 배짱으로 이런 말을 한다는 것입니까?
그래서 적어도 불신자들은 절망의 절망으로 또 절망의 절망으로 그 나락에 빠져서 전혀 소망이 없는 그런 상태에 살아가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이 이 흑암 중에서, 이 절망 중에서 소망을 가졌듯이 우리는 소망을 가져야 돼요. 후회하는 중에서도 바울은 소망을 가졌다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은혜 중에서 소망을 갖는다. 은혜 중에서 소망을 갖는다. 무슨 얘기냐면 23, 26절을 보시겠습니다. 나의 속한 바 곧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러나 우리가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 그렇군요. 바울이 배짱이 있었네요. 근데 일단은 후회하고 있는 선장과 선주, 그 외 불신자들이 우리가 바울의 말을 들었으면 이런 일을 당하지 않을 텐데라고 후회를 했지만, 그 후회하는 중에서 안심하라, 안심하라, 너희 중 생명 아무도 지장이 없을 것이야 라고 소망을 가졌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소망을 갖자. 후회 중에도 소망을 갖자. 두 번째는 은혜 중에서 소망을 갖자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파도 소리에 넋을 잃고 다 그냥 기진맥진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이 체험한 은혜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런 체험이 없기 때문에 절망하며 울고 있지만 바울은 이런 은혜를 체험했기 때문에 그런 위급한 풍랑 중에서라도 소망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가정생활에서 개인생활에 이런 풍랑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먹구름 속에서도 은혜를 받고 파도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희망 가운데서 살게 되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광풍이 대작할 때 우리가 어떤 삶으로 나가야 될 것인지, 믿음으로, 그 다음에 지혜로, 그 다음에 소망으로 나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도합시다.